안녕하세요. 쏙쏙 노동법의 박현웅 노무사입니다. 오늘도 쉽고 짧은 설명으로 여러분의 궁금증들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재택근무 중 업무상 재해 인정 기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쏙쏙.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재택근무를 하는 분들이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 회사에서 근무할 경우에는 업무와 개인 생활이 명확히 구분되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재택근무를 할 경우에는 업무와 개인 생활의 구분이 모호해서 어디까지를 업무상 재해로 보아야 하는지가 문제가 됩니다. 재택근무 중 사고가 업무상 재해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업무와 재해 사이에 상당 인과관계가 인정되어야 하고, 두 번째로 회사의 지시에 따른 업무 수행을 위해서 지정된 장소와 시간에 재택근무를 하던 중 발생한 사고여야 합니다. 세부적으로 시설물 결함 또는 관리 소홀과 관련해서는 재택근무의 특성상 자택은 근로자의 사적 영역이기 때문에 자택 시설물의 관리 책임은 재택근무자에게 있습니다. 따라서 자택 시설물의 결함이나 관리 소홀로 발생한 사고는 업무상 재해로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회사가 제공한 시설물이나 근로자의 시설물이 업무 수행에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업무상 재해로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휴게시간 중 사고와 관련해서 자택 내에서 사회통념상 휴게시간 중 할 수 있다고 인정되는 행위를 하다 발생한 사고는 업무상 재해로 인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휴게시간의 이용 장소를 재택근무지로 제한한 경우에는 그 외의 장소에서 발생한 사고는 업무상 재해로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식사를 위해 외부 식당 등으로 이동하거나 식사를 마치고 재택근무 장소로 복귀 중 발생한 사고는 인정이 될 수 있습니다. 사적 행위와 관련해서는 재택근무자의 사적 행위가 원인이 되어 발생한 사고는 업무상 재해로 인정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업무 수행을 위해 컴퓨터를 설치하는 중에 발생한 사고는 인정이 되나 자녀의 방에 컴퓨터를 설치하려고 모니터를 들고 옮기다 발생한 사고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생리적 필요행위와 관련해서 업무 수행 과정에서 하는 용변 등의 생리적 필요행위를 하던 중에 발생한 사고는 업무상 재해로 인정이 됩니다. 다만 생리적 필요행위 중 발생한 사고의 원인이 재해자에게 관리 책임이 있는 시설물의 결함이 원인이 되었다면 불인정이 됩니다.
쏙쏙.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피피티 자료는 제가 운영하는 박현웅 노무사의 인사만사 네이버 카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쏙쏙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